아, 한 입만. 아, 진짜.
멋있다.
야, 이런 한 입은 아니었는데.
미니언들이
아, 너무 부담스러운데?
정말 아름답.
나이스. 이럴 것 같아서 내가 백 무빙 쳤지. 뼈방패 어렵다. 아, 이거 피했으면은 깔끔했는데. 아, 안 맞은 줄 알고 그냥 바로 뺐는데 맞았네. 오케이, Q 안 맞았어. 어? 대포까지 놓치고! 먹었다. 와, 이건 진짜 징징대서 먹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아름답지.
적을
미안하다, 짜오야. 오로라 저기까지 가버렸네. 미안해, 짜오형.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중에 갚을게, 나중에.
받아들여.
아이씨, 이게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갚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힘의 영역이 참 좋단 말이지. 변수를 만들어내기 딱 좋아, 이 힘의 영역이.
사진
여기까지다. 아, 근데 이거 bottom 너무 많이 채굴 당하는데?
Yes.
이거는 근데 진짜 제가 캐리 해야겠는데요?
적을 패배.
까비! 까비! 오, 근데 무빙 잘하는데요, 저분? 고수의 한기가 느껴져, 벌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딱 진짜 피할 거리에서 와리가리 와리가리. 어? 오! 가불기거네? 어쩔 수 없지 뭐. 나도 가불기. 오. 아, 확실히 느낌이 있어요. 딱 빈트로 쏘는 거 보면은 날카로워 되게. 마치 자기 머리처럼. 오케이! 스택 야무지고요. 이거는 그냥 스택 먹죠? 아, 이거 뼈방패 끝났을 때 스킬 던졌어야 되는데. 같기도 해. 오, 스택 너무 맛있고. 라이즈가 뚜벅이어서 스킬 맞추기가 편하다.
퍼스트 블러드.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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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 으! 으!
아군이 당했습니다.
끄! 오케이, 우치하 뺐어.
집중하세요.
야, 얘 뭐야? 아, 나 제드인 줄 알았어, 순간. 저 친구 뭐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비리디.
어, 방금 라이즈 플 쓴 거 같은데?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누가 여기다 덫을 깔았어?
흔들리지 마라.
어? 아, 근데 이거 살면 이득인데?
라스리안 온디.
어? 야, 이거 둘 다 산다고? 어? 야, 음파! 와! 와, 잠시만, 포션!
제압되었습니다.
와! 와, 지렸다! 아, 근데 잘 못 보긴 했는데, 와, 아무튼 지렸어, 방금. 아, 미안해요. 아니, 이게 맞아, Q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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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흑!
뭐 나쁘지 않다?
평화가 함께하시. 집중하세요.
이거는 그냥 대기용 궁. 어차피 뭐 할 거여가지고 우리가.
흔들리지 마요.
내가 막아줄게.
사 엘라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아이, 미치겠네. 이걸 다 살아간다고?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맞아요, 형?
사 엘라사 티리비.
제압되었습니다.
폭을 못 참지. 스택도 못 참지. <laughs> 다 먹어 그냥. 어?
가엔나 키리비.
이 자식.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적 더블 킬.
와, 쟤 겁나 세다.
사 엘라사 티리비.
제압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오, 야, 이걸 다 피했어? 오, 안 보이는 새에서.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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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호호.
라스리안 온리.
와, 씨, 까비. 저걸 또 살아가네. 상대 안 오는 거 보니까 그냥 빨리 집 갔다가 막으러 가면 되지.
평화가 함께하시.
라이즈 저기 갔으니까 나는 쭉 밀어야겠다, 빨리. 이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Double kill.
라스리안 오누리.
학살 중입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